로또 제천백이십일 회차 예상번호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머리에 모자 좀 쓰겠습니다. 마니아 여러분, 번호 선택이 고민이십니까? 조합 방법이 고민이십니까? 아니면 일 등 도전 전략이 고민이십니까? 로또 조합장 저 일출과 의기투합하면 기필코, 기필코 당첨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마니아 여러분, 아직도 막연한 기대로 애간장 녹이며 매주 수만원에서 수십만원을 버리시지는 않습니까? 전략과 시스템 없이 도전하는 로또는 이미 낙첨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한마디로 한강물에 돌을 던져서 뱀장어를 잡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제천백이십일 회차는 철학도이신 선선생님께서 예상하신 십팔 수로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방법으로 구축한 다중당첨 시스템에 적용하여 어, 구축한 알짜배기 조합을 마니아님들에게 이 선착순 분양합니다. 아, 선생님께서 지난주에 천백이십 차에 어, 십육 수를 예상하여 삼십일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 어, 이 세 수가 적중하셨습니다. 제가 구축한 구이칠 시스템 다중당첨 조합법에 적용하여 삼십 조합을 구축하였으나, 구축하여 분양하였으나 이십일 개 조합에서 오 등이 백오십 조합이 당첨되어 어, 다행히 손실 없이 본전율을 겨우 유지하였습니다. 이번 제 천백이십일 회차는 선선생님께서 예상하신 번호가 상당히 저는 기대가 됩니다. 조합하실 분들은 철학도이신 선원 선생님께서 예상하신 천백이십일 회차 예상하신 십팔 수, 십팔 수를 예상하셨습니다. 십팔 수를, 어, 십팔 수를 그, 저, 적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불러드리겠습니다. 일 번 선생님께서 요번 주 천백이십일 회차 예상번호 십팔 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육 번, 십팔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입니다. 이 중에서 이제 그 십팔 수 중에 또 메인 번호라고, 어, 일곱 번호를 그, 저, 추천하였습니다. 일곱 번호가 이제 오 번, 십이 번, 이십 번, 이십오 번, 사십사 번, 십팔 번을 추천하셨습니다. 그 선생님께서 예상하신 십팔 수로 육수 완전 조합하면은 그, 저, 사십오 수에 여섯 수가 경우의 수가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개 되시 십팔 수로 육수 완전 조합하면 자그마치 만 팔천오백육십사 조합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제 구축한 다중당첨 시스템, 어, 시스템을, 시스템은 이제 완전조합 만 팔천오백육십사 조합의 육분의 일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런데 십이, 십이 수 삼십 조합으로, 어, 만약 선, 선생님께서 예상하신 십팔 수 이내 보너스 번호 포함해가지고 일곱 수 모두 포함됐다면은, 어, 일 등이 최대한 그 완전조합은 한 명밖에 안 나오지만은 한 명, 이 등 여섯 명, 삼 등 칠십이 명 나오는데, 에, 제가 구축한 조합은, 어, 보너스 번호 포함이가 만약 일곱 수 몽땅 조합, 어, 저, 저 포함됐다면은 일 등이 최대 이제 오 명, 이 등이 이제 삼 명, 삼 등이 이제 삼백오십 명까지 당첨됩니다. 그 완전조합은 일 명, 육 명, 칠십이 명인데 제가 구축한 삼십 조합 내에 만약 이제 천 선생님께서 어, 십팔 수 예상하신 십팔 수 이내 일곱 개 그 당첨 번호가 모두 들어왔을 경우입니다. 들어왔을 경우에는 최대 이제 그, 어, 일 등이 이제 오 명, 오, 오 명, 그 다음에 이 등이 이제 삼십 명, 삼 등이 한 삼백오십 명까지 당첨 가능합니다. 부디 선 선생님께서 이제 예상하신 십팔 수 이내 보너스 번호 포함해가지고 일곱 수 몽땅 포함되기를 기원하면서 이에 선생님께 이천, 어, 이천, 아, 천백이십일 회차 예상하신 십팔 수로, 어, 제가 다중당첨 시스템에 적용하여, 어, 구축하였습니다. 삼십, 삼십 조합을 구축하였습니다. 삼십 조합을 분양할 건데요. 지금 벌써 한 사 조합은 나갔습니다. 사 조합은 기존 그, 저, 매니아님께서, 어, 방송하기 전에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먼저 드렸고요. 나머지 이제 이십육 조합이 남았습니다. 에, 근데 이 이십육 조합을, 어, 이 다중당첨 시스템 적용 이십육 조합을 선착순 이제 삼십 명에게 선착순 분양합니다. 아, 분양은, 분양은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아, 기업은행 공일공육 삼이육 이이이이이나 농협은행 공일공육 삼이육 이이이이 다시 공구로 일만 원을 입금하시고 공일공 오육사구 일칠이오로 입금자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이제 제 천백이십일 회차 철학도신 이제 선생님께서 예상 번호를 어, 이, 저, 저, 뭐야, 십팔 수 예상 번호 중 이제 십이 수 백 조합을 즉시 전송하여 됩니다. 이 다중당첨 시스템에 적용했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께서 십팔 수 이상, 어, 십팔 수에서 예상하신 번호가 네 개 이상만 들어도 아주 상당한 수익이 몇백 프로 이상 수익이 발생됩니다. 다섯 개 정도만 돌아버리면은, 돌아버리면 아주 대박나는 시스템입니다. 요 조합, 조합이 요, 저, 저기 남았으니까 이십육 조합 남았으니까 선착순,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접수자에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상 그 제 천백이십일 회차 그, 어, 예상 번호를 선 선생님께서 예상 번호를, 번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녀님들 할 수 있다 일 등.